우리한테 작살난 놈들은 압니다. 계급장 떼고 주먹 대 주먹으로 보자. 야, 일어나봐. 우리는 그런 경찰 아닙니다. 아무리 두드려 맞아도 하나도 안 아프고
뱀 풀고 물어뜯고.
부끄럽지 않은 경찰이 되겠습니다. 안 가! 그럼 내가 먼저 갈게. 아, 이 자식 마라. 착한 사람은 못 된다고 쳐도 적어도 짐승은 되지 말자.
멈춰! 맨날 왜 이래야 돼? 뭐 맨날 똑같아.
뭐가 똑같아. 다 변했구만. 콧볼이 더 커졌네. 이 사건을 해결하지 못하면 한 사람의 인생이 작살날지도 모른다. 내가 너 반드시 잡는다.